자, 이제 익스팅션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이곳에 할 일은, 이곳에서 할 거는 돔 하나하나, 여기도 돔으로 쳐야죠. 하나하나마다 보스가 있죠. 이 보스를 다 그 돔에 있는 공룡들로만 공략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사막에 있는 건 사막에 있는 공룡들로만, 그리고 얼음지형에 있는 건 얼음지형에 있는 공룡들로만, 숲이라고 해야 되나 지하라 해야 되나, 여기 있는 거는 여기에 있는 공룡들로만 공략을 할 예정이고, 그리고 다 하고 난 뒤에는 여기 킹타이탄을 치긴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이번에 진짜 메가맥을 한번 써보기도 할까 싶기도 하고, <laughs> 얘네들도 조금 타이밍을 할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. 일단은 봅시다. 우선은 여기서 중앙돔에서 일어나서 좀 챙길 거 챙겨서 사막 먼저 살죠. 사막이 제일 보스가 까다롭다고 해야 되나? 귀찮으니까 사막 먼저 하도록 하죠. 부활. 예. 여기 어디매요? 우씨. 한참 가야 되네. 근데 뭐야, 왜 이렇게 빨갛지? 오, 심각하게 빨갛네, 쟤는. <laughs> 와. 드디어, 저기다, 저기다. 그래, 그래. 확 반대로 갔었어. <laughs> 야, 야, 야. 아이씨, 너무 반대로 가갖고. 반대로 간 줄을 몰랐다. 그냥 당당하게 반대로 가고 있어서 반대, <laughs> 거기가 맞는 줄 알았네. <laughs> 터미널, 터미널. 흐아. 자, 그럼 생물들을 먹어봐, 너. 라이리핀을 꺼내고 통신기를 꺼낸다. 그러면은 사막에서 먼저 끝장을 봅시다. 사막에 집 지어서 사막에 애들 잡고 브리딩 한 후에 사막 끝내고 얼음이나 숲 가서 집 짓고 이런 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여기는 어느 정도 조금 더 써먹을 수 있겠구만, 이 맵은. <laughs> 이렇게 컨텐츠가 많아야지 뭔가 할 맛이 나지. 예. 그래서 집은 근데 확실하게 좁으니까 집을 확실하게 잘 정리해야 된다. 근데 여기다가 집을 지었다가 여기다가 애가 나오는데 난장판 될 것 같거든요. 저기나 여기나. <laughs> 이거 딱 좋은데. 오, 잠깐만, 이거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여기는 살짝 <laughs> 방심하면 바로 저 경계선 나가버리니까 엄청 아파져. 그냥 막아주면 안 됐나? 막아주긴 여기는 지구니까. 아, 집을 어디다 하지? 보스는 왜 이렇게 한 중간에 나와가지고 사람 힘들게 하는 거지? <laughs> 아, 여기 괜찮다. 응. 뭔가 준비하기도 괜찮고. 응. 근데 여기 하늘 나는 애들이 나오나? 적어도 아르젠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우선 뭐가 됐든 나오는 걸 확인합시다. 근데 솔직히 그 아르젠이라도 안 나오면은 풀테라로 해야 되거든요, 이거. <laughs> 진짜로.
아르젠 나오는 것만 확인합시다, 제발. 그럼 어디서 제가 잡아와도 여기 나오니까 라는 변명이라도 할 수 있지. 근데 지금 프테로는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아, 깜짝이야. 아니, 제발. 쟤는 아니야. <laughs> 오, 최초로 타페자라로 여기 공격하는 사람이 되겠는데. 타페자라밖에 안 보이는데, 오. 아르젠 코빼기도 안 보이는데, 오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<laughs> 한숨밖에 안 나오는 이 시기. 이 상황. 아니야. 이게 제가 이제 막 열었기 때문에 아직 젠이 골고루 다 안 된 거일 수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좀만 더, 좀만 더. 일단 집을 짓고 봅시다. 집을 어디다 놨지? 지금 기억도 안 나네. 아, 저기다. 그럼 한번 타페자라, 근처에 있는 타페자라. 이거라도 봅시다. 고랩은 천천히 보는 걸로 하고. 7, 70에 86.
저거다. 잡았고 이제 안장 만들어야 되겠죠? 집이 <laughs> 여기 돔이 좁으니까 빨리빨리 찾아오네, 이런 거는. 솔직히 그리핀으로 때리는 거는 조금 오버밸런스라서 명령만 하려 했는데, 오, 이거 타페자라 하나 해가지고 이거 하면 되겠다. 아, 그래도 배우긴 해야지, 타페자라. 그러면은 흑진주. 흑진주 좀 챙겨왔지.
솔직히 400짜리 타페자라도 일반적으로 보면 그렇게 약한 건 아니잖아요. 일단은 다 레벨업 확실하게 다 하고 하도록 합시다. 완전히 다 레벨업. 자, 일단 200 하고, 공격은 당연히 100포인트 하고 여기저기 줬습니다. 예. 그렇지, 컨트롤. 나쁘지 않아. 와, 100포인트를 줬는데 데미지 1밖에 안 들어간다고? 근데 얘가 공격하겠다고 이게 뺑 돌아서 때리는 그런 타입이 아니고 그냥 바로 돌아서 때리는 타입 같거든요. 잠깐, 그러면은 공격! 그렇지. 빠르게 빠르게 옆으로 돌아서 탁 때리고, 빠르게 돌아서 옆으로 탁 때리고, 그런 식으로 때리는 느낌 같거든요. 이러면은 조금 숫자만 되면은 한 20마리? 20마리 <laughs> 조금 그런가? 한 10마리 정도. 아, 10마리는 안 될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어쨌든 여기서 제가 밖에서 이것까지 해줄 거기 때문에, 이렇게 의미 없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오, 이렇게 이러면은 타페자라로 진짜로 공격 가능이다. 야, 너 타페자라로 데저타이탄 공격 싹 가능. 화이팅! <laughs> 저는 여기까지 하고, 다음 시간에 좀 고레벨 타페자라 뭐 있든 없든 잡도록 합시다. 좀 있으면 좋겠네. 한 800씩 해갖고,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즐거움하셨나요? <laughs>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겜! 구독 눌러주세요.